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모니터 고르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모니터 고를 때 정말 힘들죠. 뭐 어떤 모니터를 골라야 되냐, 뭐 인치도 정해야 되고, 뭐 헤르츠도 정해야 되고, 그다음에 패널도 정해야 되고, 이렇게 고려할 게 굉장히 많아요. 뭐 명암비도 있고, 뭐 틸트도 있고 다양한데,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모니터 고르는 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모니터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일단 크기죠. 그렇죠? 뭐 이십사 인치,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뭐 더 큰 경우는 뭐 사십이 인치나 뭐 요렇게 가기도 하는데, 대세는 그래도 이십사, 이십칠, 삼십이에요. 어, 어떤 게 좋으냐면 솔직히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십사 인치부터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게임을 하거나 뭘 할 때 모니터 크기가 한눈에 구석구석 다 들어오는 거는 이십사 인치예요. 그 실제로 프로게이머들이 뭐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아니면 뭐, 어, 롤, 우리 다양한 프로게이머들이 있는데, 프로게이머들 구십구 퍼센트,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프로게이머들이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 사용해요. 왜냐하면 이십사 인치가, 어, 우리가, 어, 눈으로 책상에 앉아서 보기에 가장 좋습니다. 자, 근데 이십사 인치는 솔직히 요즘에 모니터가 대형화되는 시대에서 너무 작은, 어, 느낌이 있죠. 자, 그런 경우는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삼십이 인치. 삼십이 인치가, 어, 역시 모니터 책상에서 봤을 때 가장, 어, 크게 볼 수 있는, 있는 크기가 아닌가 싶어요. 더 크면 진짜 너무 가까워서 눈이 아플 수도 있어요. 구석이 잘 안 보여. 그래서 삼십이 인치가 제가 봤을 때, 어, 책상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큰 크기 같은데, 삼십이 인치는 장점이 영, 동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뭐 게임을 하더라도 큰 화면으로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어, 박진감 넘치고 몰입감이 좀 조-, 좋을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삼십이 인치의 단점은, 어, 화면 구석구석 보기가 한눈에 보기가 좀 힘들어서 조금 전체적인 판단을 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좀 눈부심이 있는 편인데, 어, 화면에서 그 빛이 너무 많이 나오, 나오기 때문에 좀 시력에 좋지 않습니다. 좀, 어, 시력 저하가 좀 우려돼요. 삼십이 인치 같은 경우는 너무 빛의 양이 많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이 인치를 써, 썼었는데, 제가 모니터가 지금 이십사 인치, 이십오 인치, 그 다음에 이십칠 인치 쓰고 있고, 어, 예전에는 삼십이 인치를 썼어요. 꽤 오래 썼는데, 어, 방송하면서 삼십이 인치를 치웠습니다. 너무 커서 불편하더라고. 혼자 쓸 때는 영화를 많이 봐서 좋아했는데 너무 불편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이 인치는 조금, 어, 영화나 동영상 감상용이 아니라면 조금 비추를 하는 편이고, 또 눈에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할 거면 이십사 인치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십사 인치는 너무 작고 삼십이 인치는 너무 크다. 그런 분들한테는, 어, 그 중간에 그 절충 역할로 이십칠 인치를 추천해요. 이십칠 인치 괜찮죠? 이십칠 인치 정도면 어, 적당하죠. 약간 크면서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구석구석 다 보이긴 하고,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치는 뭐 요 정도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를 고를 때 육십 헤르츠가 있고 백사십사 헤르츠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저는 무조건 백사십사 헤르츠 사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드려요. 왜냐면 육십 헤르츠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잔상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오버워치나 배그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휙휙휙 돌리는데 심지어 피파 할 때도 육십 헤르츠 모니터는 잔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옛날 모니터는 어, 비투비라 그랬어요. 그래서 모-, 어, 모니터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켜지는 거를 이제, 어, 어, 비투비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걸 오 미터다, 영 점 오다, 영 점 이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오다 했었는데 요즘에는 비투비가 아니라 지투지예요. 지투지. 지투지로 하면 어떻게 되냐. 완전히 꺼지는 게 아니라 요만큼 꺼졌을 때랑 켜졌을 때랑 요만큼 꺼졌을 때랑 응답 속도를 따진다고. 그러니까 응답 속도가 조금 다른 거예요. 이게 더 옛날에, 어, 비투비가 더 정확한 거였는데 요즘 이걸 좀 지들이 야, 어, 완화시켰어요. 요만큼만 하자 그냥. 어, 요만큼이 꺼진 거지 뭐 이렇게 바꿨어. 지투지로. 그레이로 바꾼 거죠. 블랙에서. 그래서 이렇게 바꾸다 보니까 조금, 어, 응답 속도가 예전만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엘지 모니터 육십 헤르츠짜리를, 어, 하나 산 게 있는데, 어, 잔상이 너무 심해서 상당히 실망스러워서 그거를 이제 보조 모니터로 쓰고 있어요. 원래 주 모니터로 샀, 샀는데 예전에. 그래서 육십 헤르츠짜리는 <clears throat> 약간 좀 패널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한데 조금 그래도 백사십사보다는 잔상이 좀, 어, 있는 편이에요. 제가 또 재미난 게 뭐냐면 제가 백사십사 모니터를 제일 싼 거 두 개를, 어, 샀어요. 이제 조만간 모니터 리뷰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 건데, 어, 깜짝 놀란 게 뭐냐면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는 아무리 싼 걸 사도 잔상이 없더라고. 물론 제가 사용한 거는 이제 백사십사짜리 총 세 개, 싼 거는 두 개인데 정말 백사십사 중에 제일 싼 거 두 개를 사서, 어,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잔상이 정말 없어요. 그래서 잔상이 없기 때문에 저는 모니터는 무조건 백사십사, 그 다음에 백사십사로 해야 게임할 때도 굉장히 부드럽죠. 어, 백사십사 정도는 어, 해줘야. 그리고 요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뭐 옛날에는 솔직히 백사십사 헤르츠는 좀 가격이 비싼 게 많았는데, 어, 요즘에는 굉장히 가격이 많이 낮아져서, 어, 굉장히 좀 좋은, 싸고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응답 속도, 아니, 저기, 저기, 응답 속도 아니죠. 헤르츠는 무조건, 어, 육십 헤르츠는 비추, 백사십사 이상을, 어, 백사십사, 그래, 백사십사 추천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응답 속도 있죠. 응답, 아까 말씀드린 응답 속도. 자, 응, 응답 속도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믿을만 하지 못해요. 제조사들이 자기 나름대로 응답 속도를 발표를 하는데, 실제로 제가, 어, 오짜리, 육짜리 다 써봤는데, 갖고 와서 보면은, 아, 안 맞아, 이게. 뭐, 뭐, 뭐 말은 오라는데 실제로 보면은 육이라고 된 것보다 잔상이 더 심해요, 이게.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구입하면 응답 속-, 속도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어, 제 경험상, 어, 경험상이에요. 백 퍼센트 보증할 수 없어요. 모니터 다 쓴 거 아니니까. 제 경험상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사면 응답 속-, 속도는, 어, 자동적으로 해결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모니터 사야 될 게 뭐 명암비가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거는 저, 저는 솔직히 조금 뭐라 그럴까, 어, 따지는 게 약간 좀 전문가 아니고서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색감 같은 거는, 어, 모니터 세팅이나 그래픽카드 세팅으로 조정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차이가 솔직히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 여러분이 진짜, 어, 높은 가격의 모니터를 산다면 오히려 그런 것들은 매장 가서 실제로 보고 내 눈에 맞는지 안 맞는지, 정말 색감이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수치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실제 눈으로 보고 결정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그냥 적당한 중저가, 저가의 모니터를 산다면, 어, 명암이나 뭐 밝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선, 뭐 이런 거는 솔직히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어, 제, 제, 저도 뭐 컴, 게임 좀 한다고 하고 뭐 하루 종일 컴퓨터 보는 사람인데, 어, 뭐 영화나 미드도 굉장히 많이 보고, 근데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모르죠. 뭐 제가 허접이라서 <laughs> 그런 걸지도. 자, 그리고 모니터 살 때 또 봐야 될 게 뭐가 있나요? 자, 한때 몇 년 전에 커브드 모니터, 커브드 티비가 굉장히 유행했어요. 막 이렇게 커브가 돼가지고 뭐, 어, 여기서 뭐 동일한 기준으로 볼 수 있어서 몰입감이 더 좋다. 어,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저도 커브드 모니터를 하나 샀어요. 한성 거를 사서 집에서 모니터를 썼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커브드 모니터의 장점은, 어, 정면에서 봤을 때 조금 뭐 있다, 뭐 저는 큰 차이 없겠네. 약간 몰입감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단점이 뭐냐면 옆에서 봤을 때는 옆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꺾여서 보기 때문에, 어, 썩 그렇게 만족스러운, 어, 그 뭐라고 하죠? 각도가 아니야. 그리고 커브드 모니터가 좀 잘 깨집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약해. 그리고 커브드 모니터가 솔직히 말하면 지금 망했어요. 원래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커브드 모니터가 앞으로 대세가 될 거라, 될 거다. 뭐 엘지와 삼성에서 굉장히 밀었는데 솔직히 지금, 어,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기대보다 굉장히 몰락했고, 지금 대형 티비 같은 경우는, 어, 커브드 모니, 커브드가 거의 없습니다. 거보다 평면이고, 저도 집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백사십사짜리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커브드고 한 개는 평면이거든요. 어, 근데 평면이 더 낫더라고. 쌍, 둘 다 제, 되게 저렴한 건데, 어쨌든 뭐 그 부분은 나중에 좀 더 설명드-, 어, 제가 후기 때 설명드리고, 커브드 모니터도 나쁘지는 않은데 뭐 굳이 커브드를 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거는 조금 근데 안 써봤, 안 써봤으면 써보고는 싶죠. 어, 그거는 이제 각자의 선택에 맡기면 되고요. 자, 그리고 모니터 살 때도 중요한 게 바로 피벗 기능이죠. 특히 사무용으로 구입할 때는 모니터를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피벗으로 세워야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또 그 문서 작성하거나 아니면 뭐 데이터를 볼 때는 굉장히 이렇게 보면 불편하거든요. 위아래로 길게 봐야 될 경우는 피벗 되는 게 좋은데, 근데 문제는 뭐냐, 일반적인 모니터가 다리가 그냥 요렇게 일반적인 다리로 돼 있으면 어 그냥 이렇게 각도만 조절되는 다리는 저렴하고, 요즘에 심지어 이것도 조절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어 저렴한데 이게 틸트가 되면은 모니터 가-, 아, 가격이 확 올라갑니다. 왜? 모니터 다리 가격이 비싸져서 그래요. 그쵸? 그리고 높낮이 조절되는 거 있죠. 그래서 저는 틸트는 굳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고 모니터 높낮이 조절은 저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모니터를 저는 가능하면 모니터를 높게 보는 게 좋아요. 모니터를 아래로 보면 거북목이 옵니다. 그래서 목이 아, 아프고 목 디스크가 와요. 그래서 모니터는 가능하면, 어, 눈높이에 맞춰서, 저 같은 경우는 눈높이보다 살짝 위에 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놓으면은, 어, 목이 여기 척, 여기 목뼈가 여기 일자로 유지돼서 굉장히 오래 봐도 목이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 개인적으로 일반, 어, 저는 개인적으로 높이 조절되는 모니터를 추천하고, 만약 높이 조절이 안 된다 그러면 모니터 밑에 뭘 받쳐야죠. 어쨌든, 어, 모니터 다리도 조금 생각해 볼 문제이긴 해요. 어, 뭐 큰 문제는 아니지만 뭐 그렇고요. 근데 모니터 살 때 여러분 베사홀이라고 해가지고 뒤에 뭐 요즘 베사홀 다 돼 있어요. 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아니면 뭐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저-, 점이 있어서 나중에 암으로, 이렇게 모니터 암 있죠. 모니터 암으로 그거를, 어, 고정할 수 있는, 있는데, 이게 이제, 어, 듀얼 모니터나 트리플 모니터 나중에 쓰시는 분들은 그런 베사홀이 있는지 없는지도 생각을 하셔야 나중에 좀 더, 어, 컴퓨터 모니터를 쓸 때, 어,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것도 설명 안 했네요. 여러분들 모니터에 또 뭐가 있냐, 그 포트 있죠. 포트를 좀 봐야 돼요. 어, 모니터에, 어, 옛날 거 같은 경우는 뭐, 어, 그 뭐죠? 에스유비 포트 있고, 그 다음에 요즘 모니터는, 어, 디브이아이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있고, 좀 디피 포트가 있어요. 이런 차이가 있는데, 어, 이것도 조금, 음, 알아둘게. 백사십사 헤르츠를 쓸 거면, 어, 디피 포트가 있는 게 좋습니다. 요즘 나오는 그래픽 카드도 거의 다 디피 포트가 있기 때문에, 어, 디피 포트가 있는 게 좋고요. 뭐 에이치디엠아이는 웬만한 모니터는 다 있기 때문에 그거 없는 건 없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디스플레이 포트 지원돼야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모니터에 스피커도 좀 있으면 좋을 수도 있어요. 스피커가 뭐 모니터에 달리는 스피커가 대부분 성능이 썩 그렇게 훌륭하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 있는 게 편하죠. 따로 스피커를 사서 놓으면은 좀 지저분하고 그것도 성능이 그렇게 좋지도 않거든. 비싸기 때문에 뭐 사운드바 놓으면 좀 다르겠지만, 그래서 그 모니터에 스피커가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어, 포트가 얼마나 다양하게 지-, 어, 있느냐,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또 저 같은 경우는 델 모니터를 좋아하는데, 델 모니터 좀 비싸긴 한데, 어, 장점이, 어, 디스, 저 뭐 유에스비 포트가 기본 장착, 대부분 델 모니터는, 어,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모니터에, 어, 에스유비를, 어, 한 네 개 정도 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유에스비 허브로 모니터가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장점이 되죠. <clears throat> 자, 이외에도 요, 요즘에 뭐, 어, 굉장히 뭐 와이드 십육 대 구 말고 뭐 이십일 대 구, 뭐 삼십 몇 대 뭐 울트라 와이드라 해가지고 뭐 이런 다양한 모니터 형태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역시 제일 큰 게, 어, 뭐 인치랑 헤르츠랑 그 다음에 뭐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패널이 뭐 아이피에스, 브이에이, 그 다음에 뭐 그런 뭐 패널 분면 뭐 다양한데, 패널은 뭐 취향이 있지만 아이피에스 계열이 좀 색감이 좋기는 하죠. 그 다음에 뭐 브이에이 계열이 조금 응답 속도가 느린 건 있고 뭐 그런 건 있는데, 제가 그 부분은 따로 설명 안, 안, 어, 안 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저는 실제로 몇 년 전, 사, 오 년 전에는 아이피에스 계열의 패널만 썼어요. 아이피에스 계열이 확실히 색감이 좋았어요. 대부분 이제 엘지 모니터가 아이피에스죠. 엘지 아니면 패널이. 근데 요즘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모니터 두 개가 그 브이에이 계열인데, 브이에이 계열도 게임하거나 그러는데 별 지장이 없더라고. 아, 상당히 색감도 괜찮고, 아, 요즘에 브이에이 계열이 많이 따라왔다. 아이피에스랑 별 차이 안 난다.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굳이 뭐, 어, 패널은 좀 그래요. 그리고 티엔 패널, 옛날에 또 게이머들이, 프로게이머는 사실 티엔 패널만 써요. 티엔 패널이 제일 응답 속도가 빠르거든. 제가 쓰고 있는 벤큐 모니터도, 어, 그때 제일, 제일 비싼 거, 프로게이머들이 쓸다, 쓴다는 그 모니터인데, 티엔 패널에 백사십사 헤르츠. 근데 요즘 나오는 브이에이 계열, 브이에이 계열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랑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 그래서 굳이 뭐 패널도 물론 차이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 그렇게 크지 않다고, 어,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제 경험상. 그래서 패널은 그냥 뭐 여러분들이 한번 뭐, 뭐 어디 뭐 이마트나 아니 뭐 일렉트로닉 마트 있죠, 이마트에. 아니면 뭐 삼성이나 엘지 파는 데 가서 모니터 한번, 어, 모니터 뭐 아이피에스 패널하고, 어, 삼성은 브이에이 계열이죠. 뭐 이런 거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여러분 눈으로 직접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어, 사람 눈은 금방 익숙해지기 때, 때문에 패널은 예, 어, 옛날에는 정말 중요했거든요. 저도 옛날에는 무조건 아이피에스 계열의, 어, 게이머 할 때는 티엔 패널만 따졌는데 요즘은 전 별로 안 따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 취향껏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니터 고를 때 봐야 될 게 해상도죠. 해상도. 해상도가 풀 에이치디가 있고 큐에이치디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 아시죠 다? 어, 일반적으로 풀 에이치디, 어, 천구백이십, 천팔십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이제, 어, 나는 큐에이치디를 쓰겠다. 그러면은 이제 해상도 확 올라가죠. 뭐 이게 해상도가 높아지면은, 어, 원래 이론적으로는 해상도 높아지면 더 선명하고 좋은 화면을 볼 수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 컴퓨터 성능이 따라와야 돼. 그래서 내가 풀 에이치디만 쓰면은 충분히 백사십사 프레임, 어, 이백 프레임 뽑아낼 수 있는, 어, 그런 그 모니터도 만약에 내가 큐에이치디로 넘어간다. 그러면은 백사십사 반토막밖에 안 되고, 어? 이백 프레임 나오고 백 프레임밖에 안 나와요. 그럼 그걸 또 강제로 또 프레임을 올리려면 그 해상도를 낮춰야 되는데, 그러면 큐에이치나 고해상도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픽카드 성능으로 봤을 때, 어, 풀 에이치디 천구백이십, 천팔십만 쓰면 충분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뭐 동영상 감상을 많이 하시거나 영화를 많이 보거나 뭐 자기가 뭐 넷플릭스나 이런 데서 큐에이치디, 어, 소스가 많다, 영화 아니면 자기는 뭐 블루레이나 어, 이런 고화질 영화를 많이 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다른 얘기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어, 우리 시청자들 게임하는 뭐 시청자들, 어, 그런 분들한테는, 어, 풀 에이치디, 어, 천구백이십, 천팔십 정도면, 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 정리 좀 해볼까요? 자, 제가 말씀드린 거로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드린, 드린다면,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 어, 저는 이십사 인치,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어, 모니터 크기는 요 정도가 책상에 놓기에 적당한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저는 꽤 진짜 진 프로게이머 마인드로 할 거면 이십사, 그쵸? 어, 나는, 어, 진짜 크게 보고 싶다. 그럼 삼십이. 나는 절충형이다. 그럼 이십칠 인치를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응답 속도는 무조건 백사십사. 뭐 백이십도 있고, 뭐 백육십도 있고 한데 뭐 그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육십만 아니면 돼. 육십은, 어, 조금 이제 끝났다. 육십은 티비 볼 때만 쓰는 거지. 어, 육십은, 육십은 솔직히 티-, 어, 티비 볼 때도 잔상 나와요. 어, 잔상 있더라고. 제가 육십 헤르츠 티비를 뭐 보는데, 넷플릭스 보는데, 어, 잔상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니터는 무조건 백사십사. 어. 자, 그 다음에 포트는, 어, 디피 포트 있는 걸로 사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을까? 어, 와이드는 뭐 십육 대 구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뭐 틸트나 이런 부분은 뭐 선택사항이 가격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뭐 따로 생각, 어, 여러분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정도면은 여러분이 모니터 고를 때 제일 중요한 몇 가지만 딱 요약해서 추려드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니터, 어, 고르는 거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바이.